내가 고개를 막 흔들어 제꼈거든. 거기 한강에 아무도 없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춤을 겁나 막 춤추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날뛰었어. 근데 고개를 겁나 나 흔들어 제끼면서 막 날뛰거든. 그리고 막 춤출 때도 그런단 말이야. 머리. 근데 목이 약간 잘못 뼈나 봐. 그래가지고 목이 너무 아픈 거야. 근데 아파가지고 막 돌아다니기도 힘들 정도였어. 그래가지고 어제는 거의 아예 안 움직였고, 그래도 영상은 찍을 수는 있잖아. 왜냐하면 영상은 뭐 목을 그렇게 쓸 일이 없으니까. 근데 좀 나아졌거든. 한번 자고 나니까. 그래서 지금 딱 자고 나면 완벽히 나을 것 같거든. 그냥 목이 아프다고 말하는 영상이고, 걱정 좀 해. 알겠어? 응? 내가 목이 아프다잖아. 그러면 너희들이 병원비를 내야겠어, 안 내야겠어? 병원은 안 갈 거긴 한데. 여튼간 돈 좀 보내봐. 짜증나니까. 영상 계속 날먹하지 말고 공짜로 보지 말고. 얘들아 고마워. 너희들도 건강해. 난 안 건강해 아직. 살 뺄게. Let's go. 그치만 살 빼라고 강요는 하지 마. 야, 살 빼라 개새끼 뭐 이런 거 하지 말라고. 그리고 패드립 하는 애들 있는데 내가 니들보다 패드립 잘하거든? 니들 나한테 패드립 받잖아? 그럼 질질 짜. 그러니까 개기지 마. 아 진짜 처음 맞아봐야 맞는 게 아니야. 진짜 죽기 전까진 몰라 얘네들이. 그러니까 언젠간 죽을 일이 있을 거야. 내가 죽이든지 아니면 뭐 네가 날 죽이든지 뭐 둘 중에 하나겠지.